반갑습니다. 윌스입니다. 자, 이번 영어회화 시간은 자, 의문사를 활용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문사도 굉장히 여러 곳에서 사용되는데, 자, 그 중에 첫 번째입니다. 자, 의문사, 사람일 때는 who, 누구, 네, 사물일 때는 what, 무엇. 의문사를 주어로, 동사 앞에 주어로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자, 1번부터 제가 8번, 9번까지 자, 예문을 들어놨습니다. 1번서부터 5번까지는 사람을 나타내는 who가, 의문사가 동사 앞에 주어로 쓰는 경우고요. 자, 6번부터 9번까지는 자, 의문사 what, 무엇, 물주구문이라고 하죠. 의문사 what이 동사 앞에 주어로 쓰는 형태입니다. 자, 그럼 한 문장 한 문장 알아볼까요? 잠시만요. 자, number one, who thinks like that? 야, 누가 그렇게 생각하니? 이거 되죠. 자, 이번 보면, 자, 동사 찾고요. think. 자, who, 누가 사람을 나타내죠. 사람을 나타내는 의문사 주어가 동사 앞에 주어로 쓴 경우입니다. Who thinks? 누가 그렇게 생각해? 이렇게 되죠. 자, number two. 자, who gives it to you? 자, 누가 그것을 너에게 주었니? 형태입니다. 자, 마찬가지. 자, give 주다. 일반 동사 앞에 who, 누가, 의문사가 동사 주어로 쓴 경우죠. Who give? 누가 주었어? 이렇게 되죠. Who gives it to you? 누가 그것을 너에게 주었니? 자, 3번. Number 3. Who did this to you? 야, 누가 너한테 이런 짓을 했니? 이렇게 되죠. 자, 3번 마찬가지 동사 do의 과거죠. 동사 앞에 의문사 주어가 who가 주어로 쓴 경우입니다. Who did? 누가 했냐고 이렇게 되죠. Who did this to you? 누가 너에게 이런 짓을 했어. 자, 4번. Number 4. Who sent you? 야, 누가 너를 보냈니? 이렇게 되죠. 자, 마찬가지. 자, 이때 sent는 보내다, send의 과거형입니다. 동사 앞에 의문사가 주어예요. 누가 보냈느냐 그 형태죠. 타동사인게 목적 유고였죠. 자, 누가 너를 보냈니? 그 형태입니다. 누구 심부름으로 너 왔냐 형태죠. 자, number 5. Who is to blame? 자, 누구 탓이냐 형태죠. Who is to blame? 누구 잘못이냐? 자, 이 형태는 이제 비동사 앞에 의문사 who가 이렇게 왔고요. 약간 다른 형태로 왔죠. 이제 blame, 비난하다는 뜻입니다. 자, 이 부분은 5번은 1, 2, 3번은 좀 쉬운데 3, 4번까지는 5번은 좀 약간 어렵습니다. 근데 문제가 간단하니까 who is to blame? 누가 비난을 받아야 하느냐 형태죠. 누구 잘못이냐 형태입니다. 쉽게 말하면 whose fault 형태죠. 자, 1, 2, 3, 4, 5번은 자, 사람을 나타내 대신할 수 있는 의문사 who, 누가, who가 동사 앞에 주어로 쓴 경우입니다. 자, 그럼 6번 볼까요? Number 6. What went wrong? 자, what went wrong? 자, 무엇이 잘못됐느냐 형태죠. 자, 이 문장 마찬가지. 자, went는 go의 과거예요. go의 과거고요. 앞에 의문사 what, 무엇이 사물을 나타내는 what이 왔죠. 사물을 대용하는 의문사 what이 왔습니다. 그래서 what went, 무엇이 가다 형태인데, 자, 이 문자 같이 갑니다. Go wrong 하면 어떤 일이 잘못되다. Go wrong, 어떤 일이 잘못되다. 그래서 what went wrong. 자, 무엇이 잘못됐니? 어떤 일이 잘못됐니? 이 형태입니다.
자, number 7. What happened to you? 자, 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니? 이렇게 되죠. 자, 이 문장 마찬가지 동사 happen 일어나다고요. 의문사 what이 동사 앞에 주어로 쓴 경우입니다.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니? 이렇게 되죠. What happened to you? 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니? 아니면 야, 너 눈 왜 그렇게 됐을 때 What happened to your eyes? 이렇게 변형할 수 있습니다. 자, number 8. What catches your eyes? 자, 무엇이 너의 눈을 사로잡았냐? 이렇게 되죠. 너 무엇이 너의 눈을 사로잡았니? 너 무엇에 이끌렸니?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영어 회화 간단하게 eye catching이라고 설명해 놓았죠. 자, catch가 잡다고요. 앞에 의문사 what이 주어로 쓴 경우입니다. What catch? 무엇이 잡았니? 뭐를? Your eyes. 무엇이 너의 눈을 사로잡았니? 이렇게 됩니다. 자, 무엇이 너의 관심을 끌었냐? 이렇게 되죠. 자, 마지막 9번입니다. 자, 9번으로 가면 자, what caused the blaze? 자, 이제 동사 마찬가지 blaze가 일으키다, 야기시키다죠. 이때 의문사가 동사 앞에 이렇게 주어로 쓴 경우입니다. 자, what caused? 무엇이 일으켰느냐? 그래, blaze가 이제 산불, 불길이죠. 자, 무엇이 화재를 야기했느냐 이렇게 됩니다. 자, blaze가 좀 어려우시면 문제 trouble로 바꿔보세요. What caused the trouble? 자, 무엇이 문제를 일으켰느냐 이렇게 되죠. 자, 우리가 의문사 그냥 6학년씩 언제, 누가, 무엇을 이렇게 배웠는데 의문사가 다양하게 활용이 됩니다. 의문사, to부정사 결부돼서 쓰이기도 하고요. 지금처럼 동사 앞에 주어로 쓰일 수 있다는 겁니다. 두 가지만 알아두면 되죠. 사람을 나타낼 때는 who, 누가, 사물을 나타낼 때는 what, 무엇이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 말고도 또한 나중에 의문문 배울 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